반갑습니다. 다공방입니다. 아, 이제 아침 저녁으로 조금 공기가 차가워졌습니다. 새벽에 나와보면 아, 서늘한 느낌이 듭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게발들이 한결 좀 수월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잎이 막 떨어지던 아이들도 이제 조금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고 조금 진정이 돼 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가을이 오긴 오나 봅니다. 아, 그래서 이제 겨울 게발들, 가재발들 오늘 소개를 해 드릴 건데요. 어, 보면 올 여름에 날씨가 너무 덥고 또 비도 많이 와 가지고 습한 관계로 오히려 겨울 게발 원종들 그리고 또 대품들이 어, 농장에 가보니까 상당히 어, 많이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품들 구하기가 올해는 아마 조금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날씨가 고온이고 또 비가 자주 오는 바람에 습한 상태에서 고온이다 보니까 아, 이 아이들이 많이 좀 녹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조금 참고를 해서 구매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일단 흰색, 흰색인데 지금 보시면 어, 요 아이도 흰색인데 대품이에요. 목대가 상당히 좋습니다. 잎장도 큼직큼직하고, 그런데 요 아이도 흰색이에요. 근데 두 개를 보시면, 비교를 해보시면 종류가 조금 틀리죠. 어, 요 아이는 잎이 조금 길고 또 가재발에 뾰족뾰족한 게 커요. 훨씬 큽니다. 보시면 뚜렷하게 뾰족뾰족한데 요 아이는 잎장은 조금 짧고 뾰족뾰족한 것도 좀 작아요. 두 개를 비교를 해보면 차이가 많이 나죠. 아, 똑같은 흰색인데 어, 요 큰 사이즈, 아, 잎이 크고 길쭉길쭉 하면서 어, 요 가재발 뾰족뾰족한 게 긴 아이가 조금 더 흰 톤이 많이 나요. 쉽게 말을 하면 어, 요 아이는 처음에 꽃이 필 때는 거의 흰색이에요. 완전히 all white. 그런데 이게 이제 꽃이 완전히 피고 서서히 핑크로 물이 드는 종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 잎이 좀 짧은 아이는 처음에 막 필 때는 흰색인데 피자마자 서서히 핑크빛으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돼요. 쉽게 말을 하면 핑크빛으로 물이 많이 드는 애가 요 사이즈, 잎이 좀 작고 짧고 조금 침이 뾰족뾰족한 게 좀 작은 아이들이 좀 더 핑크빛으로 많이 물이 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완전히 연핑에 가까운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요렇게 잎이 길고 뾰족뾰족한 아이들, 뾰족뾰족한 아이들은 처음에 꽃이 필 때는 거의 흰, 흰 톤이에요. 그래서 활짝 피고 이제 약간 시들기 시작할 무렵, 한 절반 정도 지났을 무렵부터 약간 핑크빛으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돼요. 꽃 사이즈나 뭐 모양이나 형태는 다 비슷한데 처음에 필 때는 흰색으로 피었다가 요 아이는 약간 서서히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요 아이는 조금 더 빨리, 그러니까 조금 더 요 흰색에 비하면 조금 더 진한 핑크빛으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분은 이걸 이제 어 연한 연한 핑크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걸 또 찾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구매를 하실 때 어 좀 화이트에 가까운, all white에 가까운 핑크, 연하게 나오는 핑크입니다. 흰색이에요. 원래 흰색입니다. 원래 흰색인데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흰색은 핑크빛으로 물이 드는 거예요. 햇빛에 의해서, 열에 의해서. 원래 종자는 흰색인데 이게 이제 실내의 거실이나 추운 곳에 있으면 흰색 톤이 길게 더 오래 갑니다. 그런데 이제 햇빛을 본다든지 따뜻한 곳에 있으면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요. 그거는 모든 하얀 종자가 거의 똑같아요. 그런데 물이 많이 들고 적게 들고의 차이지 다 all white도 햇빛에 놔두면 물이 들어요. 안 들지는 않아요. 그런데 그늘지고 시원한 곳에 두시면 시들 때까지 흰색으로 유지가 되는데, 그게 이제 온도가 올라간다든지 햇빛을 보게 되면 all white도 물이 들어요. 그런데 어, 봄개발은 물이 안 듭니다. 흰색은 흰색 그대로 시들 때까지 흰색이에요. 근데 겨울 게발에는 어, all white든 그냥 일반 흰색이든 어, 온도나 햇빛에 의해서 물이 드는 거예요. 원래 종자가 유전자적으로 핑크빛으로 색상이 나오는 게 아니고 햇빛이나 온도에 의해서 물이 드는 거, 단풍 들듯이 물이 든다는 거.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그런 부분을 꼭 어, 이해를 하시라는 거. 흰 거를 샀는데 계속 핑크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항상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꼭 참고를 하시라는 거. 그래서 요 잎이 길고 뾰족뾰족한 게 많은 거는 흰색에 가까운 색이라고 보시면 돼요. all white에 가까운 늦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고, 요 잎이 짧은 아이들, 뾰족뾰족한 침도 좀 짧은 아이들은 어, 꽃이 피자 말자 핑크빛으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아이들은 일단 사이즈가 대가 상당히 좋아요. 다 보면 묵은 대예요. 묵은 대. 다 이만 원씩이고, 요 뒤에는 이제 꽃분홍. 꽃분홍이 올해는 큰 게 없어요. 구할 수가 없어요. 농장에서 몇 개 가지고 왔는데 뭐 가지고 오자말자 이미 다 나가버렸고, 지금 요 사이즈 만 원짜리 사이즈밖에 없어요. 만 원짜리. 어, 그렇다고 뭐 이렇게 작은 사이즈는 아니에요. 얘들도 보면 대도 실하고 밥수도 괜찮아요. 자, 요 아이들은 만 원짜리입니다. 만 원짜리. 꽃분홍이에요. 색깔이 상당히 이쁩니다. 꽃분홍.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빨강 대품이에요. 빨강 대품. 어, 목대가 장난 아니에요. 엄청 굵어요. 어른들 손가락 굵기 정도 됩니다. 사이즈도 크고 화분도 지금 요 아이들은 삼만 원짜리인데 제가 분갈이를 다 했습니다. 보시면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죠. 왜 분갈이를 했는가 하면 묵은 애들이 올해 많이 죽었다고 했죠. 왜냐하면 묵은 아이들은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왜냐하면 화분 속에 뿌리가 이제 꽉 차는 거죠. 양분이나 수분 흡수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없어져요. 뿌리만 꽉 많이 차 있기 때문에 작은 습이나 열기에도 뿌리가 빨리 뜬다는 거죠. 흙이 많은 거에 비해서 흙이 너무 없고 뿌리가 많다 보니까 올해같이 습하고 뜨거운 열기에 뿌리가 빨리 손상을 입는다는 거죠. 뜬다는 거죠. 그래서 올여름에 대품들이 많이 농장에서 죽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와서 요 큰 거 삼만 원짜리들은 싹 분갈이를 새 흙에 분갈이를 하고, 요 분갈이 한 흙은 어, 전부 상토만 쓰지를 않고 마사를 혼합을 한 거. 그런데 이제 마사가 비율이 조금 작아요. 왜냐하면 이게 기존의 흙하고 너무 다른 흙을 확 바꿔버리면 또 적응을 하는데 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해서 마사와 상토의 비율을 조금 이제 조절을 해서 했는데, 요거를 이제 한번 꽃을 보고 어, 겨울 거는 내년에 분갈이를 하실 때는 이제 가정에서는 마사 비율을 조금 더 올려서 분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 빨강인데 삼만 원짜리입니다. 빨강인데 삼만 원짜리. 그 다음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거 겨울 원종, 겨울 원종 꽃은 겨울 원종은 어, 토종이나 뭐 잎장 넓은 거, 이런 거 토종, 잎이 길고 가는 거, 이파리 넓은 거, 이런 것들 뭐 꽃은 거의 다 똑같아요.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꽃분홍인데 조금 연한 꽃분홍. 요 꽃분홍은 진한 꽃분홍이에요. 진한 꽃분홍. 근데 요 아이들은 조금 연한 꽃분홍이에요. 겨울 원종. 요거는 이제 만 오천 원부터 이만 원짜리. 그 다음에 이제 대품이 지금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가지고 지금 농장에서도 부탁을 했는데도 올해는 대품 구하기가 아마 조금 힘이 들 것 같아요. 특히 원종이 대품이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농장에서 최대한 부탁은 해놨는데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농장에서 이렇게 하시는 상황이 너무 안 좋대요. 대품들이 미리미리 분갈이를 해 두었다면 조금 상태가 괜찮은데 분갈이를 미리 못하다 보니까 뿌리 녹은 것들이 많아 가지고 어, 상품성이 안 된대. 그래서 올해 없는 게 아니고 상품이 안 된다는 거죠. 올해 출하를 못 한다는 거죠. 뿌리가 녹아 가지고 제대로 이렇게 활착도 못 되고 제대로 성장이 안 되다 보니까 뭐 쭈글거린다든지 어, 잎이 힘이 없어 가지고 조금 솎아낸 부분도 많고, 그래서 아예 없는 게 아니고 상품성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 그래서 올해 판매가 힘들다는 거죠. 완전히 죽어버린 게 아니고, 죽은 것도 물론 있지만은 완전히 죽어가지고 없어진 게 아니고 어, 순을 좀 많이 수, 솎았다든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분갈이를 빨리 안 해줘 갖고 많이 쭈글거린다든지 이런 상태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 판매를 할 만한 상품이 별로 없다는 거죠. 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 원종은 만 오천 원, 이만 원. 잎장 좁은 게 토종이죠, 토종. 그 다음에 이파리 넓은 거, 넓고 넙득넙득한 아이들, 이렇게 넙득넙득한 아이들, 그런 게 이제 만 오천 원, 이만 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 겨울에는 어, 대품이 조금 음, 부족할 것 같으니까 어, 미리 주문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 노랑 크림 캔들, 노랑이죠, 노랑, 연노랑, 연노랑하고 그 다음에 주황색. 주황색은 이거 투톤이 아니고 오, 진한, 진한 주황이에요. 진한 주황. 주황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투톤, 연노, 연주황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조금 진한 주황입니다. 요거는. 그래서 주황하고 크림 캔들, 크림캔들 노란 거는 만 오천 원, 주황은 만 팔천 원. 이것도 올해 이제 농장에 물건이 어, 올여름에는 날씨 때문에 조금 그런 경우가 조금씩 있다고 하니까 그런 부분을 조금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어, 다른 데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부산에는 비가 너무 자주 왔어요. 뭐 하루에 한 번씩 소나기가 오다시피 해 놓으니까 습이 너무 많았고, 거기에다가 소나기 오고 햇빛 나고 소나기 오고 햇빛 나고 하다 보니까 어, 요 게발들이 정말 몸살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상태들이 좀 안 좋은 아이들이 조금 많대요, 농장에서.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감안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미리 어, 주문을 해 주시는 게 아마 나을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일단 그래서 오늘은 뭐 이렇게 가재발 위주로만 하고, 앞번에 그 미국 직고리 선인장을 몇 개 올려 가지고, 사실은 제가 어저께 어 직고리, 미국 직고리를 어 주문을 해 가지고 택배를 받았어요. 택배를 받아가 사실은 그걸 받아 갖고 오늘 같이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어 택배에 오는 과정에서 어 이게 조금 파손이 있어 가지고, 요게 지금 미국 직고리 선인장인데 어제 택배 받은 거예요. 보시면 다 부서졌어요. 다. 열 개 받았는데 한 개도 성한 게 없이 다 부서졌어요. 택배를 박스를 집어 던져 가지고 거의 다 뭐 다 부서진 상태라서 판매를 할 수가 없어 가지고 오늘 어 다시 택배가 올 거예요. 지금 뭐 한 개라도 성한 게 있었으면 뭐 좀 나을 텐데 거의 다 부서졌어요. 이게 지금 한쪽으로 쏠리면서 길다 보니까 한쪽으로 쏠리면서 다 부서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다 부서졌어요. 그래 어쩔 수 없이 지금 요거는 다시 어 그냥 걸어서 새 촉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고, 어 어저께 다시 주문을 해서 오늘 아마 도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미국 직고리는 어 선 주문하신 분이 몇 분이 계세요. 그분들한테는 제가 사진 찍어서 문자를 드리고, 그 외에는 어 다시 오늘 받아 가지고 어 이번에는 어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사진을 드리고 아니면 다음 파스에 영상 올릴 때 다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 저고리는 조금 더 어, 다음 파스 때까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앞번에 문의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는데 어, 물량이 없어 가지고 많이 못 드려서 제가 급하게 다시 재주문을 했었는데 이번에 택배가 이렇게 어, 다 사고가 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재주문을 다시 넣어 가지고 오늘 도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선주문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가지고 오면 영-, 사진을 보내드릴 거고, 그 외에는 다시 이제 다음 파스에 영상 올릴 때 어, 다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 수고했습니다.